안녕하세요, 박원관입니다. 어, 며칠 전에 저 아주 놀랄만한 일이 있었어요. 어, 저번 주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삼 일간 걸쳐가지고 고객님들한테 똑같은 문의가 엄청 많이 오는 거예요. 다 똑같은 증상 하나. 오, 완전 놀래. 와, 나 진짜 무서웠어, 진짜. 뭐냐면은, 음, 제 고객님은 우선 첫 번째 연락 오신 고객님이 뭐냐면은, 음, 캡처해서 아래 같이 메시지 나가는데요. 팔월 십칠일 토요일날, 토요일날 오전 아홉 시 이십이 분에 메시지를 보내주셨어요. 아홉 시 이십이 분에 메시지를 보냈는데, 자, 고객님이 이제 순정 내비게이션을 이제 장착이 돼 있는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을 타고 있는데, 고객님께서 갑자기 아침 여덟 시 십팔 분에 보내주신 문자 내용상으로는 지피에스 시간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내비게이션 시간은 어, 보면은 다섯 시 오십육 분으로 되어 있어요. 어, 원관씨 시간이 안 맞아, 갑자기 왜 그래, 전에 없던 이상한 증상이야 해가지고 메시지를 주셨고요. 이 고객님 이후에도 그런 전화가 몇 차례 있었어요. 뭐 일요일날도 있었고 월요일날까지도 있었고요. 심지어 월요일날에는 제 친한 동생하고 이제 통화를 했는데 통화 내용 한번 들어보실까요?
예, 형님.
오랜만이야.
아, 잘 지내시죠, 형님?
왜, 왜, 왜? 근데 왜 한숨 쉬어, 왜?
아니, 형, 이거 뭐 하나 여쭤보려고.
어. 어,
갑자기 시계가 막 돌아가더니 열 시가 됐어요, 지금.
어, 어. 열 시 되고 지금 안 움직여, 시간?
시간 가요.
아, 시간 가? 열 시에서 그럼 넘어가겠네, 조금씩. 시간 안 맞지, 지금?
예. 시간 안 맞, 예?
시간 안 맞지, 시간?
예, 지금 아홉 시 오십오 분이에요.
어. 오케이. 오늘 왜 그냐. 내비게이션 이게 지금 몇 번째 지금 전화가. 어.
아, 이 내비 때문에 그래요?
어, 지금 지피에스가 지금 집, 지금 잘못 움직이는 것 같은데. 자, 우리 그, <clears throat> 볼륨 조절하는 거 동그란 노브 있지?
아,
돌리는 거.
네,
동그란 거. 거기에 옆에 보면은 좁쌀만한 구멍이 하나 있어.
네.
좁쌀, 좁쌀만한 구멍이 있는데 이쑤시개로 쑤시면은 그게 리셋이 돼. 오, 그 리셋 하면 돼.
아, 이 볼륨 옆에
오, 그지. 그 머리핀이나 그런 거 야, 조그만 걸로, 얇은 걸로.
좀 이따 한번 해봐야겠네.
그럼 다시 시스템 리셋 음, 한번 해보고.
음, 알겠습니다. 아, 여기 그 씨디 버튼, 씨디 꺼내는 거 위에.
어. 아, 어, 뭐 이거야.
알겠습니다, 형님. 아니, 이거 설, 설정에서 하는 건 줄 알고 설정 아무리 찾아도 없길래.
해보고 내가 볼 때는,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볼 때 지금 지피에스가 이상한 것 같아.
그러니까요.
어, 전체적으로 지피에스, 어.
북한이 뭐 이엠피 썼나?
그러니까 이 전화가 지금 한두 개가 아니야, 지금 형도 지금 네 번째인가 기아 지금. 이거 전체적으로 네 발, 네 배 다 이상하다는 것은 위성에서 지금 뭔가 지피에스를 잘못 신호를 주고 있다는 거거든.
아, 그래요.
어, 기기 이상은 아닌 것 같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음.
음, 형.
어, 형님 됐어요?
됐어? 말 잘 들어, 이제?
예, 예. 그러니까 바로 후루룩 돌아가더니 됐어요.
그니까, 아, 이게 오늘 계속 전화 거 보니까 뭔가 지피에스가 이상한 것 같아, 지금 위성이.
아,
딴 건 이상한 거 없어? 얼마 더 차?
역시.
자, 잘 들어보셨나요? 자, 이 통화 내용에는 제가 내비게이션 리셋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또 해드리고 있고요. 어, 저 이날 되게 당황스러웠던 게, 진작에 이 영상을 찍어놨으면 내비게이션 리셋하는 방법들을 고객님들께 안내 유튜브를 링크를 걸어 드리는데, 어, 이 링크를 못 건 게 너무너무 한이 되더라고요. 미리 만들어 놓으면 다음에 이런 일이 있을 때 또 써먹을 수 있겠다 싶어서 지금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우선은 어, 첫 번째로는 내비게이션을 리셋하는 방법이 있고요. 이날은 우리나라에서 그 위성을 그 자료를 송수신해주는 그런 업체에서, 기관에서 아마 자료가 잘못 송수신이 돼가지고 잠깐 오류가 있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어, 이날 뭐 바로 뭐 한두 번 정도의 오류만 있다가 바로 또 정정이 돼가지고 한두 시간 후에는 시간이 정정이 됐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만약에라도 이런 사태, 그리고 운행하다가 내비게이션 잠깐 멈췄다라든가 오류가 작동할 때 내비게이션 리셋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보시죠. 자, 내비게이션이 멈추거나 우리 오류가 생기면은 되게 당황하시는데 당황하지 마세요. 우리 핸드폰처럼 리셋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컴퓨터도 보면은 파워 버튼 외에도 리셋 버튼이 있잖아요. 전자기기들은 프로그래밍이 꼬일 수가 있기 때문에 리셋 버튼들이 다 있습니다. 물론 내비게이션도 있어요. 자, 우리 쉽게 우선은 간단한 준비물부터 한번 챙겨볼까요? 준비물? 준비물 일할 것도 없고 대부분 갖고 있는 것들이에요, 일상생활에서. 자, 우리 남성분들 보면은 보통 뭐 이런 거 있죠? 주머니, 여기 주머니 보면은 저도 이게 실핀 있는데, 자, 실핀. 자, 남성분들 보면 이런 실핀 하나씩은 다 갖고 계실 거예요. 실핀. 자, 그리고 어, 난 남자가 아니라서 실핀 같은 게 없어. 여성분들 어떻게 하냐? 여성분들 보통 이런 거 있죠. 뭐 클립. 클립이랑 아니면 뭐 볼펜 뭐 이런 것도 돼요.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 끝이 뾰족한 거. 볼펜 이렇게. 끝이 뾰족한 거. 끝이 뾰족한 볼펜이라든가 뭐 클립이라든가 아니면 뭐 송곳도 되고요. 이런 머리핀, 우리 하나씩 갖고 있는 이런 머리핀, 머리핀 이런 것들만 있으면 돼요. 끝으로 그냥 눌러주기만 하면 됩니다. 뭐를요? 내비게이션 리셋 버튼을. 자, 볼게요. 자, 내비게이션 리셋은 흔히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보면은 버튼이 어디 있는지 찾기 어려워요. 보통은 어디 있냐? 현대기아차 기준으로 보면은 현대기아차 여기 볼륨 버튼 있죠? 볼륨. 음, 한번 볼게요. 볼륨 버튼. 어, 얘 근처에 뭐 없어요. 조사할 만한 구멍이 하나 있어야 되는데 없네요. 자, 이쪽 반대편 다이얼 볼까요? 어, 있다! 여기 있다! 그쵸? 자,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이 구멍 도대체 뭐냐? 뭐 숨 쉬는 구멍이 아니고요. 이거 누르면은 내비게이션이 리셋이 됩니다. 딸깍 하는 토클감이 있어요. 딸깍 눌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내비게이션 이렇게 있고요. 제가 이걸, 이 구멍을 볼펜으로 찔러볼게요. 찔러보면 하나, 둘, 셋. 어, 리셋! 자, 컴퓨터 리셋 되듯이 다시 리셋이 되네요. 그러면은 프로그램도 다시 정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지피에스도 원상복구되고 뭐 터치라든가 이런 것들도 다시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구멍 찾기가 사실은 별거 아니에요. 옛날 차들은 씨디, 씨디 출입구 옆에 쪽에 아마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즘 차들은 씨디를 안 쓰기 때문에 보면은 이런 볼륨 버튼, 볼륨 버튼이라든가 이런 다이얼 버튼, 보통은 이제 두 개의 다이얼이 이렇게 있죠. 두 개 중에 하나에 꼭 있어요. 한번 또 다른 차도 한번 찾아볼까요? 지금 이 차는 팰리세이드였고 한번 소나타 한번 찾아볼게요.
자, 이번에 새로 나온 디엠팔 소나타입니다. 어, 소나타는 어, 볼륨 조절하는 게 요거랑 뭐 토글 버튼이 또 없네요. 하나밖에 없네. 그럼 여기 있겠네요. 보면 어디 있을까? 짜잔, 여기 있네요. 쉽다. 볼륨 버튼 바로 아래 있죠. 여기 이쪽에 있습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마찬가지로 딸깍 누르면은 리셋이 됩니다. 쉽죠? 또 이번에는 다른 차 옆에 베뉴도 한번 볼까요? 자, 이번엔 베뉴입니다. 자, 베뉴 차량도 마찬가지예요. 어, 보면은 볼륨 버튼이 있고요. 볼륨 버튼 버튼에는 어, 주변에는 뭐 동그란 구멍이 없네요. 좁쌀 만한 구멍이. 한번 옆에 다이얼로 한번 볼까요? 어, 있다! 바로 보이네. 그죠? 이쪽에 있죠? 눌러볼게요. 리셋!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프로그램 오류 시 내비가 작동하지 않을 때, 지피에스를 잘못 잡고 있을 때라든가 시간 오류가 있을 때 내비게이션 리셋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자, 이거는 싸제 내비게이션은 아니고 이제 순정 내비게이션에 한해서만 적용이 되는 기능이고요. 혹시라도 이 기능 한 번쯤 진짜 쓸 일이 있을 거예요. 무조건 있을 거예요. 자, 이 기능 너무 좋았다 싶으면 아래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 아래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